안녕요, 이러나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는요, 오싹오싹 사원에서 마을 사람들에게 저주를 건 괴물을 찾았고 싸워서 이겼습니다. 그렇게 네 번째 스타스톤도 얻고 사 스테이지는 끝나는 척을 했으나 당연히 아직 끝은 아니었고요. 마리오는 괴물의 마법에 의해 몸과 이름을 빼앗겨버렸습니다. 괴물은 자신의 이름을 맞추면 몸과 이름을 돌려주겠다 제안하는데요. 해서 마리오는 괴물의 이름을 찾기 위해 그림자 삼 인조의 일원인 불비안을 동료로 들이게 됩니다. 시작합니다. 정말 쓸만할 것 같구만. 힌트 누르면 불비안이 힌트를 주고 괴물의 진짜 이름을 찾기 위해 정보를 모아야 해. 새들의 대화를 몰래 듣는 건 어때? 나무 근처에서 X로 그림자 숨에 숨는 거야. 능력을 해제할 때도 X를 누르면 돼. 얘 좀 징그러운데요. 몸이 남자아이라는 걸 알게 되니까 좀 징그러운데. 얘 마음에 안 드는데. 몸은 남자여도 마음은 여자? 그림자 삼 인조의 일원이었던 것. 그림자 숨기 에프피가 싸네. 그리고 체력도 좀 높고. 체력 왜 높아졌지? 얘 원래 십이었잖아요, 싸울 때는. 마리오랑 싸울 때 십이었는데 그, 그새 강해졌나? 숨어있는 동안은 평평한 그림자 누구에게도 들키지 않는다. 씨. 몸은 남자여도 마음은 여자, 씨. 어우, 징그러, 징그러. 목소리는 또 왜 그 모양이냐, 남자면서. 마음이 여자면은 여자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건가? 여전히 당연히 토가는 못하고요. 뒤주, 뒤주에 갇혔어요, 지금. 마을 구랑배 타운으로 못 돌아간다. 야, 이 새놈들. <laughs> 참네. 얼마 전에 버섯타운에 사는 녀석과 인터넷으로 채팅을 했는데 그 녀석 자기 집 인터넷 회선을 광케이블로 바꿨다더라. 좋겠다. 그러면 백 메가짜리 파일을 다운로드하는 것도 금방이겠네. 게다가 인터넷으로 정보를 모으는 것도 더 편하게 할 수 있을 거고. 그래 맞아. 다가올 미래에는 새로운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획득할 수 있는 자만이 살아남을 거야. 나도 집에서 인터넷으로 사업을 경영하고 있으니까 이런저런 고민이 많단 말이지. 역시 살아남기 위해서는 비즈니스 모델 확실히 생각. 다 들었다 이놈들. 말 못하는 척하지 마라. 백 메가를 금방 다운받는다고. 백 메가면은 예, 개나 소나 이제 다 금방 다운받을 것 같은데. 엔피씨 설명은 군벨라가 없어서 못 듣고요. 동료 퀵 체인지도 안 먹, 안 먹네. 동료가 한 명뿐이라서. 꿀꿀꿀꿀 꿀꿀꿀꿀. 돼지로 이제 안 변할 거야. 응, 이제 돼지가 되는 일 없다고? 아, 그래. 잠깐 혼자 있게 해줄래? 돼지가 되고 싶었나봐요. 내심 기대하고 있었는데. 뭐야, 니들 여기 있네. 고맙네, 고마워. 모두 마리오님 덕분일세. 이건 우리 마을의 성의이니 많이들 들게. 야, 마리오잖아.
야, 저기 마리오잖아. 여기 네 목표 있는데 아무렇지도 않은, 아무 반응도 없냐? 야, 이 자식아. 마리오가 갑자기 말이 많아진 것 같은 느낌인데 뭐 분명 기분 탓이겠지. 이씨, 너 마리오랑 가장 오래 함께 했으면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그리고 여기 지금 이 마리오 형체가 사, 니, 니들이랑 싸웠던 마리오 형체가 살아 움직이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무런 생각도 없는겨. 얘. 응. 생각이 없구만. 어라, 누구신가? 이런 그림자 같은 분을 우리, 우리 집에 초대한 기억은 없는데 오늘은 마리오님이 오셨으니 중요한 일이 아니면 돌아가 주게. 마담씨. 마리오도 참 언제 이렇게 말이 많아진 거야. 조용하고 신사적인 면이 매력이었는데 말이야. 차오, 나는 마리오라고 해. 잘 부탁해. 우히히히히. <laughs> 마리오를 때릴 수 있어. 그냥 몸하고 이름만 훔치면 뭐하나. 그냥 성격이 확 다른데 애들은 눈치도 못 채고. 어? 요즘 곤살레스가 변하지 않았냐고? 글쎄, 차오라던가 우히히라면서 시끄럽게 굴기는 하지. <laughs> 마리오님은 사실 말이 많으셨군요. 이런 마리오님도 신선해서 좋네요. 에이씨, 에이씨, 에이씨. 돼지나 먹고 말이야. 이건 파이냐? 막 포도주인가 이건? 온갖 좋은 건 다 먹네. 나도, 나도 좀 먹자. 그림자 마리오는 그렇다 쳐도 불비아는 다들 구면이잖아. 아무런 반응이 없네. 그러니까 요시랑은 처음 만나긴 하네. 마담도 처음인가? 방금 두이랑 굼벨라랑은 만난 적 있잖아. 불비아는 그리고 이게 높은 곳에 올라가면 이게 <laughs> 이렇게 쭉 늘어나네요. 치즈 마냥. 저 땅에서 절대 안 떨어져 저거. 요즘은 에너지 문제가 심각해. 그건 그렇지. 화석연료가 고갈되기 전에 대체 연료를 확립해야 할 텐데 말이야. 풍력, 수력 역시 가장 기대할 만한 건 태양발전이려나. 무슨 새들이 저런 걸 기, 걱정하고 있어. 상점이 좀 시끄러운데 여기가 좀 궁금하거든요. 왜 이렇게 시... 뭐야, 돈팡도 진짜 꾸준하구만. 자꾸 나오니까 이씨. 얘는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야, 뭐라고? 아, 그렇죠. 그게 있잖아, 우리 집에 있던 돼지는 남편이 아니었나봐. 하지만 저 사람이 더 젊고 잘생긴 것 같아. 우후후, 젊다는 건 멋져. 그래도 우리 남편이 최고지만 잡담은 이쯤 해두고. 어서와, 어둑어둑 숍에 잘 왔어. 그 먼저 있던 돼지가 돈팡이었군요. 그 쓰러진 나무 앞에 있던 돼지가 이 남편이었겠죠. 아무튼 드디어 아이템을 손볼 수가 있게 됐는데 맡기기 공간도 근데 거의 다 찼어. 이대로, 이대로 괜찮은가? 숙박권 하나 들고 있죠.
그리고 여기 숙박권이 있네? 하하하하하하하. 근데 얘네들 뭐 재밌는 얘기라도 하나 싶었는데 분위기 험악하네요. 자세히 보니까 다 대화네요. 내가 상품을 구해오고 아내가 그걸 팔고 있어. 우리 두 사람이 힘을 합쳐서 이 상점을 운영하고 있지. 그런 거로 너희도 뭔가 좀 사가. 어째서 어째서야 모르겠어 모르겠다고. 분명 이 마을의 토원에서 나온 것까지 기억하고 있는데 어째서 내가 여기에 있는지 전혀 모르겠어. 하지만 여기 이 마당이 무척 섹시하니까 no problem. 이 토관 여전히 못하나? 이 토관 왜 못타? 말해봐. 왜 밀려나? 이렇게 이렇게 생긴 사람이 세 명이나 있네요. 여기도 있고. 마리오님 덕분에 마을이 원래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당신도 마리오님을 말하면 고맙다고 말하는 거 잊지 마세요. 엄마 배고파 돈가스 먹고 싶어. 저 폐륜 발언 아닙니까? 어두침침하고 모순투성이인 이 세상. 여기에서 도망치기 위해 나에게 날개가 달려있는 것일지도 몰라. 애들이 되게 다 좀 까마귀 놈들이 되게 다. 내 말 좀 들어봐요. 우리 아이가 올해 수험생이 되거든요. 어머, 부인댁 도련님이 벌써 그런 나이인가요? 힘들겠네요. 나 쓸, 쓸모없는 얘기밖에 없어. 근데 니들이 좀 쓸모있는 얘기하려나? 지금 촌장집에 있는 마리오라는 녀석 사실은 마을 사람들을 괴지로 만든 괴물인데 말인데 다들 전혀 눈치 못 채지 못하고 있어. 인간들은 정말 바보야. 그 괴물의 진짜 이름은 오싹오싹 사원의 지하에 숨겨져 있었지. 진짜 이름을 말하는 게 그 괴물의 약점인가 봐. 앞으로 어떻게 되려나. 야, 들었어? 방금 이야기 들었어? 근데 마리오라잖아. 오싹오싹 사원의 지하에 괴물의 진짜 이름이 숨겨져 있대. 근데 나 마리오라잖아. 그건 개의치 않는 거야? 자, 어서 가자. 지하 사원으로 출발. 내가 마리오인 거 이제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참 이상하네. 저는 소설가인데 어두침침한 달빛의 도움을 받아. 어떤 책 좋아하나요? 어... 공략집. 좀 더 당신의 인생에 도움이 되는 책이 있을 겁니다. 판타지. 다 똑같은 대답이겠죠 뭐. 이 왜 있는 거야 이거 선택지가. 이거 지금 저격하는 건가? 판타지, 서스펜스, 로맨스, 공략집 다 쓸모없다는 거냐 인생에. 네가 쓰는 건 도대체 얼마나 도움이 되길래. 처음에 말할 때 자, 이 얘가 말, 자기가 마리오인 거 다 밝혔나? 불비안이 갖고 있는 지식이 어느 정도죠? 그럼 다시 거기까지 걸어서 가야 돼? 에반데? 차오차오. 마을에서 해치워도 좋았겠지만 내 정체를 들킬 수는 없지. 그러니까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어.
고맙다. 그렇다는 건 당신이 이 사람의 이름과 몸을 빼앗은 괴물이구나. 근데 잠깐 어디서 본 적이 있는 얼굴인데? 마리오인 거 모르는데. 그래 그래 이번에도 기회를 줄게. 어쩌고 이름과 몸, 이름 맞춰봐. 싫어. 아니 방금 까마귀들이 대놓고 마리오라고 하지 않았나? 아닌가? 아무래도 저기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 빨리 당신의 이름과 몸을 되찾아야 할 텐데. 아 진짜 개, 개멍청한데요 얘. 개빡통인데 이거. 자기 좁혔던 사람 얼굴을 기억을 못해. 멍청한 것도 정도가 있지. 불비한 그 공격은 못하나. 그 마리오한테 썼던 공격기 있잖아요. 그 전체 공격 불, 불 공격 있잖아요. 전체 공격기. 그거 좋아 보이던데 그걸 못 쓰네. 대신 펀치가 불꽃 펀치가 됐. 펀치가 많이 세네. 매운데요. 마리오한테 마리오랑 싸울 때는 걔 물주먹이었는데 그동안 많이 세졌는데요. 오 이건 좀 개무섭네. 하지만 이럴 때 그림자 숨기를 쓰면은 근데 마리오가 행동한 후에 쓰는 게 맞겠네요. 이런 백 퍼센트 회피네. 좀 좋긴 한데 마리오가 행동한 다음에 써야 아닌가? 마리오 턴이 날아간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순서가. 음 뭔가 이상한데요. 행동 순서가 이상해. 적들이 결과적으로 한, 한 번 더 행동하는 결과가 생긴 거 아닌가? 그냥 마리오가 행동한 다음에 그림자 숨기 쓸 거면은 예, 마리오가 행동한 다음에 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실수했다. 근데 슈퍼가드. 불비한 때리는 건지 몰랐는데 걔 운빨로 됐어요. 불비한 니 전체 공격기 쓸 수 있었잖아. 그거 어디 갖다 버렸어? 업그레이드 해야 돌아오나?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은데 돌아갈 수도 없고 샤인도 없지 않나. 그리고 얘들 개방해야 돼요 진짜. 사원까지 가는 쇼컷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말이 되나. 거길 또 걸어서 가라고 거기까지. 아이씨 이거 못 피해. 이게 어... 꼭 이런 식으로 시간을 질질 끌어야겠냐. 나머지 그 그림자 두 놈들은 어디 간 거야? 찌리리 널조린 어디까지 간 거야? 불비한 버려두고. 지하라고 했죠. 근데 이게 그림자 숨기 상태로 움직이지 못하네. 여기 문 열어봐. 지금 열리나? 잠겼잖아. 어떡해. 우물 안에 들어가 보자고. 거기 들어가서 네 능력으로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참, 내 저 불비한 공중에 떠있을 때 너무 좀 기이하지 않나? 아무리 높게 떠있어도 저 밑에 꼬다리가 땅이랑 연결돼 있어 계속. 얘들 좀 치워봐. 왔다. 철창은 밀 수 있어? 그래? 그림자에 숨는 내 능력도 함께 쓰면 계속 나갈 수가 있다? 아, 저거 밀 수가 있어? 밀 수가 있었나? 근데 <laughs> 얘들 안 잡고는 안 되는데. 아우씨. 근데 불비한 저거 펀치할 때 누르는 거 실패해도 불만 안 붙지. 데미지는 그대로네. 좋은데. 하지마. 밀어. 밀 수가 있어. 밀어가지고 이게 안 밀면 자동으로 내려가겠죠. 그 사이에 숨으라는 것 같은데 밀 수 있는 거리는 제한되어 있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러면 다시 못 돌아가는데? 여기 이건 뭐지? 여기 열리나? 뭐 여기서 뭐 하면? 샤이니다. 왜 세이브가 있지? 그냥 개념 세이브인가? 어... 어. 어떻게든 된다. 어. 여기로 왔어. 계속 가보자. 뭐 어떻게 생겨본 건지 모르겠어요. 야, 여기서도 내 능력을 사용해서 굴러가야 된다는 말인가? 그러네요. 앞에 창문에 가려져서 제대로 안 보여. 야, 앵무새. 갑툭튀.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이것도 그림자 숨김 하면 또 다른 말을 하겠죠. 그러니까요. 뭐야 이거? 펠? 펠. 마리오의 이름과 몸을 되찾기 위해 필요한 글자를. 오호. 오싹오싹 사원의 열쇠. 어디 열쇠요 이건? 오, 이게 그냥 나오네. 내가 필요했던 거야. 이건 필요 없던 거야. 근데 파워 플러스를 뭐 빼고 넣을 게 있나? 파워 플러스 넣고 싶은데 풀증 빼고, 풀증을 빼? 플라워 출현을 빼. 플라워 증가는 빼기 좀 그렇지 않나? 왜 하트 증가 피는 육 포인트나 잡아먹죠?
일반 하트 증가는 삼 포면 되는데 나이스 방어 빼고 방어 포기하고 극공으로 간다. 연속 점프 이거 필요한가? 관통 스매시가 좀 굳이구지스럽긴 해요. 거의 쓸 일이 없는 듯. 방어 높은 적도 딱히 안 나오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플러스 파워 찍겠습니다. 파워 플러스. 됐다. 마리오가 더 세졌어요. 근데 그 배지 창, 배지창에서 잠깐 플라워 증가 뺐다가 꼈다고 저게 줄어들어 있네? 그새? 게임이 좀 그러네요. 꽥! 이상한 녀석들이 있었는데 뭐 아무렴 어때. 그건 그렇고 정말 못해먹겠네. 아무리 마법을 힘이 쓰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그 녀석의 진짜 이름을 기억하고 있어야 한다 해도 그 이름을 아는 나를 어, 이렇게 어두침침한 방에 가둬놓다니. 게다가 방에 숨겨둔 네 이름의 일부를 지키고 있으라고? 앵무권은 어디로 갔느냐 말이야. 그건 그렇고 배고파. 람펠 녀석 언제쯤 돌아오려나. 짠. 꾀. 저리가 저리가. 안녕 안녕. 아, 슬슬 은혜 갚는 앵무 노릇도 질렸고 이 방에 숨긴 이름 일부를 지키는 것도 정말 너무 지루해 죽겠어. 아, 람펠 녀석 언제쯤 날 꺼내주려나. 꾀. 저리가 저리가. <laughs> 이거 뭐 금붕어입니까? 앵무새가 아니고 금붕어 아니에요? 지키는 것도 이미 실패했구만 뭐. 람펠이라는데? 우훗, 알아냈어. 아까 앵무가 말했던 이름 람펠. 그게 녀석의 이름이야. 이제 그 괴물에게서 이름과 몸을 빼앗을 수 있겠어. 과연 그게 정답일까? 애칭인 거 아니에요? 진짜 이름 아닐 것 같은 full name 아닌가 아닌가. 근데 또 돌아가라고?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이번 스테이지 왜 이러죠? 아 이거 쇼컷인가 혹시? 열쇠. 여기 열쇠구만. 쇼컷 두 개 한꺼번에 열기. 이거 마을로 돌아가는 통관이지. 틀림없지. 다행이네요. 이게 막혀있었던 이유는 저기 그 전보 블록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그런 거였군요. 람펠이래. 확실해? 확실하지? 차오차오. 근데 만약에 이 과정을 거치지 않고 처음부터 람펠이라고 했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근데 여기 람, 람, 람하고 펠자가 없으면 어떡하냐? 펠만 있고 람이 없, 없지 않나? 아니 람 있네. 람, 펠. 네.
무, 무슨... 어? 어째서 내가 그 이름을 알고 있는 거야? 그럴 리가. 그럴 리가 그럴 리가 그럴 리가 그럴 리가. 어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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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눈이 빙빙 돌아. 오. 오. 아, 저 녀석을 잡아서 이름과 몸을 돌려받아야지. 저 녀석이 도망갈 것 같은 장소라면 역시 그 사원이겠지. 다시 그 길 안 갈 거야. 근데 그 촌장 집에 있던 마리오는 그럼 없어졌나? 다 갔네? 야, 얘들 어디 갔어? 자네, 아무리 이곳이 어두둑 마을이라지만 그렇게 그림자, 그림자처럼 굴지 않아도 괜찮지 않나. 얘들 다 어디 갔냐고? 뭐 음식 거의 먹지도 않았어요. 그냥 아예 안 먹은 거 아니요? 차려줬는데 안 먹는 것도 예의는 아닌데. 그래. 걔 어디 갔냐고? 걔네 동료들이 없어졌어요. 이 동료놈들 일을 안 하네. 넷이나 있는데 말이야. 하는 게 뭐야? 불비한 이 개트롤 같은 녀석. 이딴 녀석한테 믿고 중책을 맡기는 메가엑스의 수준도 알만하죠. 너 여기 있지? 없네. 어디 갔어 그놈? 좋은 아침 좋은 아침. 아, 똑같은 말. 뭐 그 종 있는 데로 갔을라나? 그 부끄부끄들이랑 람펠이랑은 관계가 뭘까요? 부끄부끄들을 뭐 부하로 부리고 있는 건가? 거기로 가는 거 맞나? 야, 잘 모르겠다. 그 녀석의 방에 갈 수 없다. 날 때는 계단을 움직이면 된다. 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 너 여기 와봤어? 치, 저 불비한 저 꼬다리 늘어났다 줄어났다. 뭐 재대결하고 진짜 사 스테이지 끝 뭐 그런 건가? 동료 새로 얻자마자 끝이냐? 여기 맞긴 맞나 보네요. 차오차오. 이런 곳까지 쫓아오니 정말 끈질긴 녀석들이네요. 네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된 이상 제대로 결판을 냅시다. 다들 준비는 됐죠? 물론이야 마리오. 이 개놈들 말하지 않아도 알고 있어. 혼자서는 이길 수 없으니 그림자 삼 인조와 손을 잡았군요. 마리오를 공격하겠다니 내가 용서하지 않을 거야. 곤살레스의 힘을 보여줘. 아주 좋아요. 이런 얼굴도 이름도 없는 녀석은 이 마리오가 해치우도록 하죠. 마리오? 너 이름과 몸을 훔친 저 녀석을 마리오라고 부른다는 건 그걸 이제야 알았다는 네 능지가 레전드. 네가 마리오였어? 아니요. 이럴 수가. 아니라니까. 내가 마리오를 도와주고 있었다니. 이걸 어쩌 이제야 깨달. 어라어라, 내부 분열인가요? 하지만 봐주진 않을 겁니다.
뭐 다섯이 한꺼번에 덤비냐? 아닌데. 우하하하하. 이 마리오처럼 사람을 끌어들이는 매력이 없으니까 동료들이 도망가는 거죠. 마리오가 존댓말 캐냐? <laughs> 마리오가 존댓말 캐였어요? 문장을 구사하는 걸 본 적이 없어서 존댓말 캔지 반말 캔지는 모르겠는데. 이건 뭐 뭐 뭐 박학다식도 못하고 뭐 얘들 체력도 모르겠고 뭐 불비한 이 자식 젠장 덤벼라. 스타스톤 힘이 여기 있는데 누가 짭이라는 거냐? 이거 왜 이렇게 움직이는 속도가 느려? 이걸 보고도 모르겠나? 저 람페이라는 녀석 마법에 뭔가 정신, 정신조종 그런 능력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너무 의심을 안 하는데. 어, 공사, 방삼, 응, 안 아파. 아, 이씨, 연속 박치기? 안 아프고 연속 박치기까지 있어. 그러니까 얘 람펠이라고 뜨네요. 람펠부터 조져야 되지 않겠나? 세게 간다. 겁나 셉니다. 잘 죽어. 데미지? 그래 맞아. 이름을 들켜버렸지. 이름을 안 들키면 무적이야? 마리오, 방심하면 안 돼. 아나 연속, 연속하지 마. 아이씨, 몇 번을 때리냐. 근데 계약하고요. 미안해 언니. 역시 나는 마리오와의 사랑이 더 중요해. 마리오, 죽을 때까지 함께야. 이제 망설이지 않아. 이렇게 된 이상 마리오의 동료라도 봐주지 않을 거야. 하하하하하하하하. 그러시겠지. 니네 그림자 삼 인조의 결속력은 형편이 없어. 아, 이런 불비한 불비한 들어왔을 때 불끈불끈 바디를 썼어야 했는데 제가 좀 어리석은 선택을 했군요. 불비한 다시 돌아올 거 알고 있었는데 당연히 다시 돌아오겠지. 동료됐다가 갑자기 빠지는 게 말이나 돼요. 근데 아까 개 큰 데미지를 줬는데 얘 체력 여전히 사십인가? 이거나 먹어라. 에이. 으, 아직도 이 마리오에게 쟁하다니 건방진 녀석.
예. 뭐야? 아, 버프 빠진 거구나. 저 굼벨라 너무 고수인데. 아, 이씨. 종료 안 받구나. 굼벨라밖에 안 쓰냐? 다섯이 함께 덤비지 그래. 너무 허접한 거 아닙니까? 다섯이 함께 덤벼줘야 사 스테이지 최종 보스를 할만한 거 아닌가? 파워 스매시. 어, 죽었는데? 텁텁 세레머니. 이럴 수가. 대체서 대체 왜? 아! 아, 마리오! 진짜 끝인가 이제? 그림자 삼인존. 띠용. 어라! 젠장! 두고 보자! 으앙. 너무 약한데. 어라, 마리오가 도망갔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이쪽이 진짜 마리오야? 저희가 속은 건가요? 마리오를 알아보지 못하다니 정말 미안해. 그건 그렇고 저 녀석은 누구야? 곤살레스한테 들었던 그림자 삼인조라는 녀석들 중 한 명 아니야? 왜 그 녀석이 곤살레스를 돕는 거지? 그, 그건 그레이트 곤살레스한테 얘 얘기도 해줬나? 그냥 새로운 동료야. 마리오. 뭐 우리도 그 녀석에게 도움을 받았으니까 너무 따질 필요는 없나? 얘 남자래. 저기 마리오. 새삼스레 이런 말을 하려니 부끄럽지만 앞으로도 잘 부탁해. 역시 불비한이 동료가 되었다. 이렇게 쉽게 얻는다고? 지금 얻어도 너무 쉬운데. 진짜 끝인가 본데요. 이번엔 이것도 뜨는 거 보니까 처음, 그, 처음에 얻었을 땐 이거 안 떴죠. 스타파워가 오가 되었다. 마리오 스페셜에서 아트 어택을 익혔다. 조금 더 연장이 되긴 했어도 여전히 좀 날림이라는 느낌을 지울 수 없는 건 왜일까요? 마리오로 위장했던 람펠을 물리치고 마리오는 이름과 몸을 되찾았습니다. 람펠은 살아서 도망쳤는데 나중에 리벤지라도 하나? 스타스톤은 이것으로 네 개, 남은 스타스톤은 앞으로 세 개. 스타스톤을 모으는 모험도 드디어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새롭게 결의를 다진 마리오는 새로운 동료인 물비안과 함께 다음 모험에 떠났습니다. 그런데 외조린과 찌리린 그리고 람펠은 어떻게 된 걸까요? 바로 피치로 넘어가는 게 아닌가?
불비한이 늦네. 대체 어디까지 찾으러 간 거람? 어... 아니, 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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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치. 람펠이 뭐 새로운 멤버로 들어가나? 이번 페이퍼 마리오 천년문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